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순맘마입니다.
영순 아빠예요.
지금 저희는 새벽 한 시 이십 분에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괜찮아, 친구. 친구예요. 어.
얘 남자애예요?
아, 여자, 혹시 여자라서.
저희 애인 여자예요.
아, 그러니까 이러구나. 우리 집 차에 남자애예요, 다.
아.
그러니까 이러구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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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산책하고 노란색 아이스크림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어떻게 생각해? 너는 뭐 시켰어?
나 교촌치킨 레드콤보.
영순아. 어떡하긴 살을 빼야지. 어디 갔지? 벌써 힘들어. 어떻게 생각해? 응?
나 행복해.
난 너무 힘든데?
뭐 하는 거야?
캠핑용품을 빌리러 왔어요. <laughs> 친구한테.
뭐 하는 거야? 유튜브야?
아니.
유튜브에?
추어탕 먹어봤어?
어, 예, 정말
난 추어탕 안 좋아해.
돈가스도 팔아.
어디?
순두 어린이 순두부도 팔고.
추어탕 집에서? 음. <laughs> 많이 먹었구만. <laughs> 한마디, 한마디 해줄래?
그만 찍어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다섯 명 있어, 다섯 명. 자, 지금 급하게 튜브 펌프를 구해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힘들 일인가? 어? 물놀이 갈 거야? 친구 만나러? 친구 만날 거예요? 친구 아직 안 왔어요. 송이만! 송이 엄마! 안 보여. 엄마 안 내리지? 지금 혹시 휴가철이라 여기로 숙박 오셨나요? 숙박? 펜션 오셨, 펜션 오셨나요? 지금? 신났어요. 어, 쉬어버렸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글라스 써보자.
가만히 안 있어, 얘.
영순이 선글라스.
아, 가만히.
옳지, 옳지, 옳지.
우와, 멋있다.
멋있는데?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영순이 선글라스 꼈어?
영순이.
선글라스 멋있는데?
어머, 너무 멋있다. 송이는 가만히. 아, 귀여워.
됐어요.
음, 종이 너무 차가워요?
괜찮아.
종이 차가워.
아, 귀여워. 이리 오세요.
아빠한테 보내볼까요?
이리 오세요. 가만히 안 있어.
다리가 뒤로 가고 있어.
어, 다 왔어? 아, 귀여워. 아, 시원하다.
앉아.
귀여워요. 쇼 정글. 뭐예요? 이런 거죠? 음, 다 쏟았어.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 어? 왜? 이유가 뭐야? 왜? 왜 그래?
영순이가 엄마를 너무 힘들게 한다. 극 아이 엄마는 지친 듯하다. 그의 친구는 극이다. 지치질 않아 보인다. 계속해서 개딸을 훈련시키고 있다.
음, 좋아요. 한 달 만에 갔어요. 빵이에요. 또 뭐야, 지경이고. 아, 안녕. <laughs> 안녕, 쉬어요. 바이.